자, 이번 시간에는 자, 집합의 연산에 대해서 한번 해봅시다. 자, 연산이 이 사실상 이 집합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우리가 다항식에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하듯이 자, 집합에도 뭐 합집합, 교집합, 차집합, 여집합, 그 다음에 뭐 분배법칙, 결합법칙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자, 우리가 이 집합을 더하기 빼기 하듯이 이제 연산하는 과정이라고 이해하면 돼요. 자, 그러면 첫 번째, <clears throat> 자, 서로소부터. 자, 서로소 역시 굉장히 중요하죠. 자, 서로소. 자, 어떤 개념이라고? 자, 서로소의 정의는 A 교 B가 공집합일 때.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면 자, 서로 이렇게 쌩까고 있는 상태라고 보면 되죠. A가 이렇게 있고, 자, B가 이렇게 있는 상태가 서로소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 옳은 것을 고르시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래서 A 빼기 B. 자, 공집합이 나오는 경우는 어떤 놈이냐면 항상 작은 놈에서 우리가 큰 놈을 뺄 때를 자, 공집합의 결과물이 나옵니다. 그러면 얘는 서로소기 때문에 자, A에서 자, 여기 A에 해당되는 부분에서 여기 A에 해당되는 부분에서 B에 해당되는 부분을 빼야 되는데 여기 B에 해당되는 부분이 없죠? 그래서 얘는 공집합이 아니고 A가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B의 여집합, B의 여집합은 당연히 어느 부분이에요? 얘를 제외한 뭐 이쪽 부분이겠죠? 그래서 이제 A를 포함하는 것도 당연하고 얘는 맞겠죠? 자, 그 다음에 서로소의 정의니까 당연히 개수는 영 개 맞고, 자, 그 다음에 우리 뒤에 가서 배우겠지만, 자, 여기 교여가 뭐로 바뀐다라고? 교여는 차집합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리을의 경우는 자, 뭐가 되느냐? B 빼기 A랑 똑같은 결과물이 나와요. 그래서 B 빼기 A랑 똑같기 때문에 자, 우리 서로소 관계는 A가 이렇게, 자, B가 이렇게 있으면 B에서 A를 빼게 되면 빠지는 게 없으니까 당연히 B가 남는 거 맞고, 자, 그 다음에 얘도 봅시다. 여기 B 빼기 A가 남아있으니까 이게 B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는 뭐가 되냐면 A 교 B를 물어보는 건데 당연히 서로소니까 공집합. 얘도 맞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A겠죠? 그러면 B 교 A도 당연히 공집합, 얘도 맞겠네. 그래서 기역 하나만 틀리겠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집합의 연산 중에서 첫 번째, 자, 합집합, 교집합, 합집합, 교집합, 뭐 이런 것들은 기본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같은 경우는 이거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 편합니다. 이 벤 다이어그램.
이해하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도 마찬가지예요. 교집합이니까 A하고 B 공통으로 있어야 돼. 그럼 A도 이하고 사가 있어야 되니까 당연히 얘가 사가 있어야 된다는 결론이 나오고, 자, 여기에서는 이제 이하고 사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B를 구할 때만 이제 문제가 되겠죠. 그럼 이제 B가 만약에 이가 되면은 B 플러스 이는 얼마가 돼? 사가 되던가 또는 반대겠죠? 자, B가 만약에 사가 되면 B 플러스 이는 얼마가 돼? 이가 된다. 얘를 만족시켜야 되는데 얘는 뭐 상식적으로 맞지가 않죠? B가 사가 되면 여기에 사가 들어가니까 얘는 당연히 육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얘는 성립 안 하고 그래서 B는 이로 이렇게 쉽게 나오는 거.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역시 뭐가 제일 편하다? 벤 다이어그램이 제일 편해요. 그림이. 자, 그럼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이게 드모르간을 먼저 쓸 겁니다. 자, 드모르간이 뭐냐? 자, 원래 드모르간은 A 교 B의 전체 여집합은 A 여집합 얘도 바뀌면서 얘도 합집합으로 바뀝니다. B의 여집합, 이게 드모르간 법칙이에요. 근데 이제 거꾸로 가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드모르간이겠죠. 그럼 거꾸로 가는 건 어떻게 이해를 하느냐? 여집합을 끄집어낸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죄다 바뀌니까 요 놈은 A로 바뀔 거고 합집합도 교집합, B의 여집합이니까 B로 바뀐다. 이게 드모르간이야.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는 것도 드모르간, 이렇게 가는 것도 드모르간이니까 양쪽으로 가는 개념들을 다 알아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얘는 얼마가 되느냐? 결론적으로 A, 자, 드모르간에 의해서 B의 여집합이 얼마가 되더라? 자, A 합 B의 여집합이 결론적으로 일, 구가 된다는 얘기는, 자, 따라서 뭐가 되겠어요? A 합 B는 얼마가 된다? 일하고 구를 제외한 나머지, 그러니까 일하고 구를 제외한, 자, 이부터 얼마까지? 이, 삼, 얼마까지? 팔. 이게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렇지만 뭐 A 합 B가 나와 있지만, 자, 어떤 집합하고 어떤 집합의 여집합을 합집합하면 무조건 전체 집합이 됩니다. 여기는 A라고 썼지만은 여기에 뭐 A 빼기 B가 들어가든 A 빼기 B하고 A 차집합 B의 여집합을 합치면 얘도 무조건 전체 집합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떤 집합이 들어가든지 간에 뭔가하고 뭔가의 여집합을 합치게 되면 항상 전체 집합이 된다라고 이해를 해주면 돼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이게 나왔으니까 일 번의 정답은 얘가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를 봅시다. 여기. 자, 얘는 마찬가지죠. 예. 자, 교환 법칙 쓰게 되면 자, A 여집합 교집합 B인데 먼저 교환 법칙을 쓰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교여가 나왔으니까 얘는 뭐로 바꿀 수 있어요? B 차집합 A로 바꿀 수 있어. 그러니까 B의 차집합 A라는 놈이 사육팔이 된다는 얘기는 뭘 의미하는 거예요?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면 이렇게 그리고 자, B가 이렇게 그려지면은 자, 이 여기 파트에 자, 이쪽 부분 파트에 자, 여기 파트에 얼마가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여기 파트에 자, 사하고 육하고 팔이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나머지 뻔하죠. 채우면 됩니다. A교 B가 이니까 이. 자, 그 다음에 어허, 그러면 이제 B의 원소는 요 놈이 될 거고 여기에 일하고 구가 바깥에 들어갈 거고 합집합이 이부터 팔까지니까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되는 자, 경우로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으로 쉽게 이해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집합의 연산에서 자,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보면 여집합의 여집합은 당연히 A가 될 거고, 그러면 자, U 빼기 A는 뭐가 되느냐? U 차집합 A는 A의 여집합이 됩니다. 그래서 뭐 그림 그려보면 알 수 있겠죠? 자, A가 이렇게 있고, 자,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으니까, 자, 당연히 자, 이 부분은 뭐가 되겠어요? 이 부분은 이 부분은 A의 여집합이 되겠죠? 그래서 자, 뭐 이항하는 개념으로 봐도 되는데 벤 다이어그램이 훨씬 더 편하고, 자, 니은도 상식적으로 맞죠? 그래서 얘는 틀렸고, 자, 얘 바로 나왔네. U에서 A를 빼면 A의 여집합 되는 거 맞고, A하고 A의 여집합은 공집합이 아니고 전체 집합이 되니까 틀렸고, 여기 나오죠? 얘 B, 교, A 열을 한 다음에 자, 교 여니까 B 빼기 A 얘도 맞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삼 번, 오 번. 자, 이제 이게 가장 대표적인 연산 법칙입니다. 자, 물론 시험에는 이 삼 번 문제 난이도나 아니면 이제 이십칠 번 난이도 이렇게 된 거, 요렇게 된 혹은 더 복잡한 거 요렇게 된 형태의 문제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가 자, 이십육 번부터가 사실상 집합에서 제일 중요한 연산 법칙이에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연산 법칙의 개념을 잠깐 해보면 반드시 이해를 해줘야 됩니다.
자, 요거는 반드시 암기를 하던가 해서 연산법칙의 방법에 대해서, 자, 첫 번째 차집합이 나오면 무조건 교여로 바꿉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차집합은 연산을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여기 보면 이제 차집합 나와 있죠. 그러면 이 일 번 문제를 풀 때 가장 먼저 할 일은 이 A 빼기 B를 A 교 B 여로 바꾸는 작업이 제일 먼저 하는 거야. 이게 제일 먼저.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과정이 드모르간을 이용해야 됩니다. 자, 역시 드모르간을 이용해서, 자, 거의 분배 개념으로 봐야 돼. 얘는 이제 거의 분배 개념으로 보는데, 자, 분배 개념이라고 보는 겁니다. 분배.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차집합을 해결했으면, 자, 요 부분이 드모르간이에요. 요 부분이. 그래서 이렇게 여집합을 우리가 분배한다라고 생각하게 되면 A 교, A 여, 합집합 B 세 개가 다 바뀌어. 그래서 이제 분배 개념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이 일 번하고 이 번은 반드시 요 과정이 선행이 돼야지만, 이 과정이 이루어져야지만 비로소 집합의 연산 과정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이걸 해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결합법칙이나 자, 분배 법칙 이런 것들을 써서 식을 간단하게 할 거고, 이제 사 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업 시간에 굉장히 많이 강조했던 큰 놈, 작은 놈의 관계를 잘 판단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교집합의 결과물, 그 다음에 큰 놈, 작은 놈의 관계 또는 이제 뭐 공집합이나 저기 전체 집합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자, 이 큰 놈, 작은 놈의 관계가 제일 많이 나오긴 하는데 큰 놈, 작은 놈이 되던가 혹은 공집합이 되던가 해가지고 연산이, 얘는 연산을 간단하게 만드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어차피 우리가 할 게 뭐냐? 어차피 우리가 할 게 이십칠 번이나 이십팔 번에 이런 것처럼 자, 긴 연산을, 긴 연산을 간단하게 만드는 작업을 할 거니까, 자, 이렇게 긴 연산을 간단하게 만드는데 많이 사용이 되는 게 이 사 번 패턴입니다. 자, 이십육 번으로, 뭐 이십육 번이 가장 기본적이면서 가장 잘 나타나 있네요. 자, 첫 번째 차집합 제거했고, 자, 요놈 이용해서 이게 드모르간이 쓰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연산을 보니까 고, 얘는 교집합이고 얘는 합집합이에요. 그래서 자, 결합 법칙을 쓸 수가 없고 분배 법칙 간단하게 얘기해서 이 A 교를 이렇게 이렇게 분배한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자, 분배를 해보면 자, A 교 분배했으니까 A 여가 될 거고, 자, 요 합집합이 남겠죠? 그 다음에 A 교, 그 다음에 B, 이게 남는 거야.
그래서 우리 얘랑 똑같아요. 뭐 단순하게 생각하면 이 곱하기 삼 더하기 x 얘랑 똑같다라고 생각하면 돼. 여기에서도 이제 이 곱하기 x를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분배하죠. 분배하니까 이렇게 분배하면 이 곱하기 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더하기는 그대로 남을 거고 이 곱하기 x, 이게 분배죠. 그래서 자, 여기에서 적용시켜 보면 이 곱하기가 A교라고 생각하면 되고 삼이 A의 여집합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더하기가 합집합, X가 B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우리 A교를 요렇게 먼저 분배하니까 A교, A교, A의 여집합. 그 다음에 요렇게 분배하니까 이제 더하기 합집합이 남을 거고 A교, 그 다음에 B 이렇게 된다라고 이해하는 게 좀 더 쉽겠죠. 자, 그러면 얘 마무리해 보면은 얘 교집합이니까 여집합하고 어, A하고 여집합이 교집합은 당연히 공집합이고 공집합을 합치는 건 의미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얘는 결론적으로 뭐가 나올 거다? A교 B가 간단하게 정답으로 나올 겁니다. 자, 분배 법칙이랑 이런 거 잘 사용해야 돼요. 자, 삼 번으로 가볼게요. 이 번은 비슷한 문제고, 자, 삼 번도 마찬가지. 항상 이야기하지만 일 순위는 차집합이야. 자, 여기 차집합 나오고 차집합 나오고 차집합 많이 나오죠. 그래서 머릿속으로 외워도 됩니다. 차집합이 일 순위. 음. 여기 보게 되면 차집합이 일 순위, 드모르간이 이 순위, 그 다음에 간단하게 만드는 자, 큰 놈, 작은 놈의 관계 이런 것들이, 즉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우리가 이제 분배 법칙을 대부분 통해서 쓴다. 이게 많아. 차집합, 드모르간 해결하고 분배 법칙을 써서 큰 놈, 작은 놈 혹은 공집합이 나와서 간단하게 한다. 이게 연산의 가장 일반적인 흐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삼 번 보면 자, 이 부분 해볼게요. 그러면 B, 교, A, 여 차집합 제거하려고 하고 있죠. 합집합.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B, 교, A의 여집합이 여집합이니까 이렇게. 자, 그러면 얘 분배 법칙을 쓸 거예요. 분배 법칙을 거꾸로 가는 개념이야. 자, 공통인수 묶어낸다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자, 얘가 B, 교를 묶어내서 A의 여집합, 합집합, A 이렇게 전개하는 것도 분배 법칙인데 정확하게는 분배 법칙에 역 거꾸로 가는 개념이에요. 얘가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는 게 우리가 분배라고 배웠죠? 그거를 거꾸로 가는 개념이라고 보면 돼.
자, 이렇게 해보니까 이제 큰 놈, 작은 놈, 공집합, 합집합의 관계죠. 자, 이 부분이 뭐가 돼요? 합집합이기 때문에 얘는 전체 집합. 그래서 이제 얘는 B, 교, 합집합이 될 거고, 자, 전체 집합은 무조건 제일 큰 단위. 그럼 교집합의 결과물이 나와야 되니까 얘는 B. 그래서 우리가 연산을 해보니까 얘는 상 B 빼기 B라고 해서 당연히 정답은 공집합. 자, 이렇게 나오는 과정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패턴은 똑같아. 차집합 해결, 드모르간이 안 나왔고 분배 법칙을 써서 자, 이게 합집합이니까 결과물이 U가 나와서 얘가 작은 놈, 큰 놈 관계가 되어서 교집합은 작은 놈의 결과물로 나와야 된다라는 거. 자, 똑같아요. 자, 얘도 자, 차집합이 먼저 일 순위라고 그랬죠? 그럼 이제 차집합을 해결할 거니까 얘는 자, A와 B는 그대로 쓰일 거고, 자, 교집합, 차집합 먼저 해결하면 B, 교, A의 여집합의 여집합, 차집합 해결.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부분에서 이 드모르간 해결해야 되겠죠? 그럼 요 부분만 먼저 쓰면 B, 여, 합집합, A 이렇게 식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식이 이렇게 바뀌고, 자, 이게 이제 분배 법칙의 역을 쓸 겁니다. 거꾸로 가는 개념인데, 자, 보여야 되는데, 자, 얘를 살짝 바꿔주면 더 편하겠죠. 보이는 아이들도 있을 텐데, 교집합, 얘 교환 법칙 쓸 겁니다. 그럼 A 합, B, 여 이렇게 되면 이제 쉽게 보이죠. 뭐가 공통인수라는 거. A 합이 공통인수기 때문에 자, A 합을 끄집어낸다라고 생각하면 B, 교, B의 여집합이 되고, 교집합이니까 얘는 공집합이 되고, 자, 그러면 당연히 공집합을 더하는 건 의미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결과물은 A가 나왔어. 그래서 어떤 결론이 나온다? A, 교, B의 결과물이 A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교집합의 결과물이 나왔다는 얘기는 얘가 큰 놈이다, 작은 놈이다. 작은 놈이다. 그래서 얘는 자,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보면 A가 이렇게 작은 놈이고 B가 이 바깥에서 이렇게 큰 놈의 관계를 형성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고, 거기에 맞는 자, 그걸 찾아내면 되겠죠? 옳은 거 일 번 바로 정답이네. 그 다음에 여집합은 작은 놈의 여집합이 더 크니까 이렇게 될 거고, 자, 얘는 A 빼기 B로 바뀌겠죠? 그러면 작은 놈에서 큰 놈을 빼면 남는 게 없겠죠? 그 다음에 A와 B가 반드시 전체 집합이 되는 건 아니고 A 교 B는 당연히 A가 될 겁니다. 음, 똑같은 문제. 자, 이십팔 번은 그냥 똑같은 상황이니까 이건 한번 뭐 뒤에 가서도 나오겠지만 연습해 보도록 하고, 지금 이 연산 과정을 반드시 이해를 해줘야 돼요. 연산 과정. 지금까지 하고 있는 게 다 연산이야.
그래서 이제 뭐 이쪽을 보게 되면 매우 이거 벤 다이어그램 그리는 거죠. 집합 A니까 얘는 기본적으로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 될 거고, 자, 이제 마찬가지로 벤 다이어그램 연습하는 거. 자, 이게 이제 연산이죠. 연산 연습하는 거. 그 다음에 얘도 연산이네. 연산 연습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삼십육 번은 좀 활용이고, 어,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적인 연산 연습하는 거에서 연산이 반드시 연습이 돼야 됩니다. 연산. 집합에 있어서 정말 핵심적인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구 번은 이 연산 과정을 약간 활용하는 개념입니다. 자, 활용하는 개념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거 이용할 거예요. 집합 x의 개수 구하려니까 앞에서 배웠던 이의 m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이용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됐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얘를 봅시다. 의미하는 게 뭐예요? 자, 교집합의 결과물이 나왔으니까 x라는 놈은, 자, 우리 앞에서 했던 거랑 똑같은 문제네. 이 관계일 거고. 자, 그 다음에 합집합의 결과물이 나왔으니까 A고 B가 뭐가 있어요? A하고 Q, 사하고 오하고 육이죠? 이건 앞에 문제랑 똑같네. 그러면 사하고 오하고 육은 X가 포함할 거야. 그러면 요 놈이 의미하는 거 앞에서 배웠죠? A의 원소 일, 이, 삼, 사, 오, 육 중에서 사, 오, 육을 반드시 포함해야 되니까 이에 여섯 개에서 빼기 세 개 하면 바로 정답 나온다는 거. 생각보다 쉬운 문제네. 그래서 이쪽을 가보면 얘 똑같은 문제 있습니다. 역시 뭐를 구하래? 부분집합 X의 개수 구하래. 앞에 나와 있는 이의 m 알파 마이너스 베타하고 연산 법칙이 조금 결합이 된 문제일 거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죠. 집합 X의 개수 구하래. 이런 문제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똑같죠? 집합 X의 개수 구하는 문제. 그 다음에 얘 여기서부터는 또 대칭 차집합이네. 그래서 일단 삼십팔 번까지가 연산까지 해서 완벽하게 좀 이해가 돼야 됩니다.